우리 그 대덕 선사님의 뭐 인간적으로 좋은 점 한 가지.
예.
인간적으로.
아, 인간적으로 뭐 저걸 잘하십니다, 그냥.
승으로 말고 사람으로. 저건 <laughs> 거시기?
예, 사람들 그 마음을 잘 읽어요.
성관계는 아니고 사람들 마음을 잘 읽어요.
예, 예.
독심술사는 아닌데. 그러면은 승으로서 훌륭한 점, 스님으로서 훌륭한 점.
예? 스님, 저 수행을 열심히 하고 기도를 열심히 하지.
1번 계율을 잘 지킨다.
예, 예,
2번 참선 경력이 많다.
예,
3번 견성 득도 한 것 같다.
예, 예.
나는 모르지만 뭐 등등 구체적으로.
선기가 있지요.
성기가 있다. 교대 저쪽으로.
아, 그래?
선생님 뭐 내가 나쁜 데 안 쓰니까 우리 스님의 어떤 처음 뵀어요?
예.
아.
우리 보살님이 자랑하는 아들이라.
어느 한투본부장 나 산업증권 국제금융부 황대리
한투 그 본부장.
아, 예.
우리 부총재님 모시고 나 국립세무대학 사기 그러니까 현직 서장하고 연결하고 내 증권회사 4년 다녔는데 영업을 안 했어.
아, 예. 아, 예.
그러니까 옛날에는 투신사가 잘 나갔는데 요새는 모르겠다. 그러면 그 스님의 좀 겉으로 드러난 좋은 점, 속 말고 겉으로 외모로 봐서 인자해 보이고.
인자해 보십니다.
법정 스님은 인자하지 않은데 짜가 법정 스님은 <laughs> 예.
아, 강직하지.
아, 이분의 외모상 훌륭한 점 힌트, 육군 대령 같다, 연대장 같다, 강직해 보인다.
강직해 보이시네요.
아닌데 눈이 선해 보이는데.
강하면서도 사람이 딱 된 사람이지.
저는 지금부터 10분 동안 알람 해놓고 묵언인데 한마디라도 저를 말 시키는 분은 제가 스승으로 크게 3개의 도사로 모시겠습니다. 제가 약속을 어길 때는 한 분에게 10만 원씩 뭘 선물을 사드리고 싶어요. 액션.
어디서 왔느냐? 오케이. 아.
누구 닮았어요?
여기 기운이 좋은 자리가 많이 있어.
뭐.
이거 뭐 하느냐고 물어봐. 뭐 하냐고 물어봐라고. 물어봐라고. 뭐 하냐고. 이게 뭐냐고 물어봐.
그래서 지 알아서 하고. 내가 이제 왜 자네가 그 우리 세계에서는 첫째 타고난 그릇이 돼야 돼.
아, 예.
그 씨앗을 안 갖고 나오면은 절대 발화를 못 시켜. 발화를 시키면은 꽃이 피야 열매가 맺힌다고 그래요. 그래서 이제 내가 안 봐도 자네가 이제 그걸 갖고 나왔기 때문에 이제 했는데, 근데 시절 일이 돼야 그거를 아무나 해주는 게 아니고 그 꽃을 피게 하는 것은 시절 인연이 와야 돼. 그게 이제 어머니였어.
아, 예.
그런데 이제 딱 보니까 아, 되겠다. 그래서 돼야만이 1년 기도를 한 거야.
아, 예.
제일 처음에 부처님 기도를 8개월 정도 10개월 들어가다가 2달 남고 그 선몽을 받은 거야. 산의 산주는 7개가 있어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일곱, 여덟. 1100에서 1300의 큰 산이 7개가 있어. 이 중앙에 540m 산에 7개 기운이 한쪽에 모이는 자리가 여기 내 자리야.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자리. 단 여기서는 관모를 쓸 수가 있어. 관을. 그러니까 뭐 상무, 정무부터 시작해서 판사, 검사, 국회의원 관모를 쓴 자리, 내가 앉는 자리.